왜 오는 거야?
<laughs> 아니 커피 마시려고. 왜 안 돼? 야, 동네 친구끼리 이러지 말자.
야, 커피를 시원하고.
<laughs> 왜?
아, 지금 이거 중간 거 보고 있었는데.
뭔데?
아, 넷플릭스에 썸머타임이 떠가지고.
아니 <laughs> 야한 거 아니야?
작품성 있는 영화야.
아, 뭐 작품성이래 뭐.
이거 봐. 우와.
야 잠깐만, 야 너무 야해 미친놈아. 너 이런 거 보면 진짜 뼈 삭어.
그게 아니라 썸머타임은 넷플릭스에 떠서 내가 보는 거야 지금.
어, 좋은데? 어, 야 너무 야.
아, 윗집에서 항상 훔쳐보다가 어우와.
아, 꺼! 꺼! 빨리 나 커피 마실 거야.
아유 아저씨 양치는 해야지 그래도 왔는데.
<laughs> 야, 너 그래도 술 먹었다 해서 내가 아메리카 이거 아메리카 통.
이거 뭔데?
아, 이거 붕어빵.
와!
<laughs> 이런 또 우렁각시가 어딨냐? 이런 또 우렁각시가.
넌 결혼할래 나랑?
아 진짜로 나 진심이야.
어머님이랑 또 인사 통화했잖아.
했잖아, 우리 했잖아.
어머님이 그럼 결혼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용돈 주신대?
네가 귀여운 짓 하면 주지.
우와, 내 꿈에 그리던 결혼 생활이 여기서 이루어지네.
빨리 이거 해봐. 무조건 여기다가 쥐어주지. 그럼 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지.
와, 야 어머니, 어? 이렇게 딱 어머니 마사지 딱 이렇게.
그럼 나오지. 엄마 이렇게 주면 이렇게 나오지.
와, 같이 여행도 다니고 그지?
그래.
진짜 결혼해야 되는데.
결혼해 이제. 결혼해 이제. 나 이거 그 빨대 좀.
염병하지 말고. 옷이 뭐야? 말 타고 왔니? 말 타고 왔니? 야, 말 타고 왔어?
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일단 행사
베르사유의 장미야 뭐야? 어? 행사 간다고 했다가? 무슨 행사길래? 어?
저거 live commerce 같은 거 하러 가는데.
말고기 팔아? 어? 컨버스? 뭐야? 신발 컨버스 같은데?
요즘 너 입담 좋다.
입담 좋다가 아니라 왜 입고 왔냐고 이거.
입담. 잠깐만,
이거 왜 그러는 거야? 저기 병원을 가. 심장이 아프면. 아, 이거 일부러 뭐 가슴 보일까봐 이러는 거야?
이게 너무 파여가지고 끈 안 보이지? 괜찮지?
내가 요새 유튜브에 영등포 뭐 1990년대, 80년대 이런 거 찾아보는 게 재밌어.
응응응. 응응응.
거기 막 무단횡단하는 있어. 올림픽대로를 무단횡단해 그때 당시에는.
응응응.
애 들고.
응응.
거기 아줌마랑 똑같이 생겼는데? 무단횡단 이렇게 막 들고 막 올림픽대로 무단횡단하는 아줌마.
아, 이렇게 돼. 아, 잠깐만. 아, 자꾸 이거 옷이.
염병하지 말라고. 앉아. 가슴 안 보이니까 앉으라고. 염병들 하고 있네. 뻐뻐 먹어도 되니 이거?
언니 거 커피 안에 보관해둘까? 잠깐만. 안 보이지?
근데 봐봐, 잠깐만 내려봐. 손도. 손도. 야, 씨발 아무것도 안 보여.
아니. 보관해둘게. 혹시 모르니까.
아무것도 안 보인다고. 그러니까 통일전망대에서 북한 보잖아.
보관해야
아무것도 안 보이거든? 그 느낌이야.
테이프 붙일까? 여기다가?
어?
벌어지는 것 같아.
아니야.
그래? 아, 신경 쓰여가지고 내가 자꾸 여기가.
아니, 일반 요새 여자들은 이런 옷을 자주 입어. 이 정도 어깨는 괜찮은 거야.
아, 내가 약간 유교걸 느낌이 있나 봐.
유골? 유골걸? 유골걸. 우리 결혼은 없었던 걸로 하자.
아, 왜 그거 안 돼. 아니, 엄마가 좀 더 준대. 네가 생각했던 용돈보다 좀 더 퍼준대. 아싸?
쟤는 이제 그냥 지네 집처럼 그냥 드나드네 여기를.
우리 집이지 뭐.
무슨 저기 나들목처럼 드나드네.
응.
패션 좆대네. 또 왜 이러냐?
왜?
어, 눈 아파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지나갔어. 잠깐만, 잠깐만.
안 돼, 안 돼.
잠깐만.
언니 쿠션 줘. 언니 쿠션 있어?
아, 잠깐만. 너무 볼까봐.
쿠션? 쿠션 같은 거?
볼까봐. 보지 마.
아니, 쿠션 같은 거 줘. 쿠션.
스타킹을 신었네? 너도 말 타고 온 거야 뭐야? 말 끌고 왔네 이 여자는. 어?
뭐 잠바 같은 거 덮을 수 있어?
아, 머리 아파.
담요나?
아.
잠깐만,
담요 같은 거 있어?
나 화장실 손 씻고 올게. 잠깐만. 승진아. 보면 안 돼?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어, 보면 안 돼. 승진아, 보면 안 돼.
어디? 갔다. 아, 언니 뒤에 보여.
어, 아, 승진아.
뒤에 보여, 보여, 보여. 먹어, 먹어, 먹어.
와. 아, 넌 왜 그래 또.
아니야.
염병들 하네.
응. 아니,
너무 보여가지고.
이걸로라도 가려.
네, 이거 인형 좋은 거야.
아, 저 가려, 가려. 조심해, 조심해.
이거 푹신해 지금 왜 들고 온 거야?
아니, 가려고. 나 치마 입은 거 처음 봐가지고 저라? 응? 치마 입으니까 약간 뭔가 달라 보여?
아니, 푹신해에서 베트남 처녀 연기를 하잖아.
필리핀이야.
필리핀이야? 그럼 일부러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? 아예?
아니야. 너무
하나 안 쓰고 그냥 페소로 쓰려고?
어?
어?
어.
그냥 돈을 그렇게 아예 그냥 필리핀으로 간 거야?
무슨 얘기해?
어?
야, 야, 고급졌다.
그냥 택시 안 타고 그냥 그 뭐냐 그거.
아, 씨, 툭툭인가?
뭐야, 나 몰라.
승민아, 너 가슴 보인다.
내가 봤을 때 아씨 자꾸 벌어지네.
승진이가 보겠다. 야, 이거.
안 보여.
오늘은 뭐해? 오늘 또 어떻게? <laughs>
오늘?
응.
아니 근데 진짜로 너 할 거 없으면 우리 그럼 행사 그거
알겠.
아우 씨발 왜 그러는 거야 진짜.
아, 왜 이래?
앉아.
왜 쳐다봐? 미친놈 아니야. 이걸로 가리려고 하잖아.
가려 가려.
너 팬티 봤지 방금?
봤으면? 경찰서 가자.
아니,
아 내가 그냥 자수할게. 봤다고. 어.
왜 이렇게 야하게 샀어 너는?
아이씨 안 야할 줄 알았는데 야.
그러니까 아, 좀 신경 쓰려다가 보니까.
야 우리 둘째 이모가 더 야해. 야 우리 둘째 이모가 더 야해. 여기 앞에 가면 커피 좀 마시거든? 커피 좀 마셔.
얘가 또 심각한 게 오늘 휴일인데, 그러니까 오늘 공휴일이잖아.
맞아.
근데 네가 집에 이렇게 혼자 있는다는 거는 문제가 심각해.
그래. 어디 갈래? 우리랑?
그럼 잠깐만, 나도 뭘 입고 와야지.
좋은데? 그러면은 옷 이쁘게 입고 진짜 우리 같이 데이트할까?
그래 가자.
아, 우리 여기 꾸몄으니까.
좋은 거 같아.
좋은데?
아니면 강남 갈래?
어?
강남.
어디?
압구정 갈까? 압구정?
아, 압구정 가자.
가자.
압구정 가자.
그럼 압구정 가자. 어? 압구정 가서 내가 땅을 이렇게 팔 테니까 한 명씩 들어와.
야, 아니, 야, 야, 이거 어디 갔어?
갖고 너부터 들어오고. 아, 나 원래 집에 이런 거 갖고 있어. 유튜버잖아. 집에 이런 게 있어야 돼. 하고 너 먼저 여기서 채우고 여기 압구정, 너는 한강.
야, 이거 짜증났어.
내가 묻어둔 데 내가 알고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가자고. 어? 들어봐, 들어봐. 넌 이게 어울려. 어, 이게 어울린다고.
야, 그러면 그냥 우리 이렇게 된 거 저기 우리 거 가로수길 가자.
그래.
뭔 길?
가로수길.
가로수길 가자.
우리 가로수길 가자.
저 황천길이나 가자. 이 앞에.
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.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.
콩, 찐콩, 콩.